절대값의 경우에는 안에 있는 사람이 0보다 큰지 작은지를 살피죠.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0보다 작을 때로 나누어서 문제를 풀어줍니다. 크면 플러스 붙이고 그냥 나오라고 했었고, 작으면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붙이다 보니까 이제 플러스가 돼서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네.
이거는 x-3, x 플러스 1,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큰 답보다는 더 크고 작은 답보다는 더 작아요.
더
그래서 답을 쓸 때 이 밑에 있는 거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3보다는 크거나 같고, 근데 이걸로 끝내면 안 되지. 이거 꼭 지켜야 된다 그랬어?
네.
0보다 커야 돼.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한다는 것은 지붕 두 개를 갖는다는 뜻이고 그 범위가 답이야. 조건이 세 개면 지붕이 세 개 필요해. 진짜 답은 3보다 크거나 같다로 최종 결론 내려줘야 돼.
작. 이거 마이너스 1보다 작다도 해야 되잖아요.
마이너스 1보다 작다는 없다고 겹치는 부분만 찾는 거야.
아,
초록색과 분홍색의 겹치는 부분만 진짜 답이야. 이렇게. 이게 두 가지 조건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 한 번 더 해볼까? 요것도 x 더하기 3에 x 마이너스 1이 되고 x가 1보다 크거나 같거나 빼기 3보다 작거나 같거나가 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끝낼 게 아니라 생각을 해야 돼.
네.
마지막에.
X보다 작은 거.
요거 먼저 생각해서 빼기 3보다 작고 1보다 큰데 그게 끝이 아니라 너가 말한 대로 0보다
아, 0보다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그럼 이 두 가지 색깔 두 개가 겹치는 장소가 바로 마이너스 3보다 작다이죠.
작다. 네.
이렇게 해서 두 개 답을 써주면 됩니다. 실제 답은 이거 두 개를 쓰는 게 답이야.
네.
5와 해가지고. 자, 가우스 기호가 있는 경우에는 일단 가우스 기호는 원래 그런 거잖아. 세상 모든 것을 다 정수만 어떤 기호가 있을 때 그것의 정수 부분만 어떤 기호에 정수 부분만 어떤 기호에 정수 부분만 바깥으로 뿜어내는 함수를 말해요. 그리고 정수와 어떤, 아니, 나도 모르는 어떤 숫자와 정수가 같이 있게 되면 따로 뜯어도 괜찮아. 정수는 그냥 나올 거거든, 원래. 얘의 정수 부분만 뜯어서 이제 또 나오면 돼. 이런 느낌들을 한번 좀 경험해보고 이쪽으로 와서 어차피 얘는 정수가 나올 거란 얘기를 하고 있는, 정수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네.
그럼 정수의 제곱이고 4 하고요. 여기도 x 더하기 1이죠. n 플러스 1이 돼요.
됐습니까?
네.
N제곱 4n 더하기 3이 0보다 작고요. n-1, n-3이 0보다 작고요. n이 1과 3 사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
그건 정수 n이라고 치고 나오면 끝이에요.
가우스 기호의 계산값을 n이라고 쓴 거거든. 난 x 찾아야 돼, 근데.
네.
N 찾으면 안 돼. 그럼 얘는 n이 정수니까 2만 가능하잖아. 1과 3 사이에.
네.
그래서 가우스 x가 2란 얘기냐? 그럼 가우스는 2와 3 사이의 숫자다. 2.1, 2.2, 2.3, 2.4, 2.5가 다 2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떤 사람이 3이라면 요건 3, 3.1, 3.2 등등등등 3.99999 해가지고 4까지 되죠.
N이 정수니까 2고, 네.
그런 느낌. 그래서 여기 x가 써있다면 x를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은 사람으로 말해야 되는 거지 까지.
작다. 네.
똑같아. 그래서 가우스 기호 x를 무엇으로?
N으로.
N으로 두고 n제곱하고, 그리고 x 더하기 6의 가우스는 가우스 x 더하기 6으로 쪼개도 되므로 n 플러스 6으로 생각을 해주고 이 문제를 풀자는 거야.
N 플러스 6. 네.
N제곱 빼기 n 빼기 2가 0보다 작으니까 인수분해해서 n은 마이너스 1과 2 사이.
N, S, 2, 4, 1이니까. 아!
뭐 인수분해 하면은 n 마이너스 2 n 플러스 1이거든. 그러니까 빼기 1과 2 사이라고 말했어.
네네.
그걸 생각해서 속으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괜찮았니?
정수에는,
근데 n이 정수니까 0도 되고 1도 되죠.
아, 맞아요. 0도 되죠.
그럼 n이 0일 때는 가우스 x가 0이 된다는 소리니까 x는 0에서 1 사이.
네, X는 0보다
n이 1일 땐 얘가 1이니까 1에서 2 사이.
1에서 2 사이.
이 두 사람을 다 섞어서 합쳐서 얘기한다면 0에서 2까지.
네.
여긴 1을 포함 안 했지만 얘는 1을 포함을 했지? 그러니까 합치면 1을 포함한 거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간이 나오는 것이랍니다. 알겠니?
네.
뭐 그렇고요. 그럼 얘도 뭐 별거 있겠니? 가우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가우스 x 마이너스 2로 해석을 해주는 거지.
네.
그럼 n으로 볼게. 가우스 x를 n제곱 4n 플러스 4 플러스 n 마이너스 2가 작거나 같으므로 n제곱 3n 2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3, 네.
n 마이너스 1, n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N은 1, 2 사이.
그게 1에서 2 사이.
아, 저 틀렸어.
그럼 n은 1도 되고 2도 되죠.
아,
뭐가 잘못된 거 있나 한번 봐줘봐봐.
N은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지 않아요?
여기 는이 있을 때는 끝까지 그걸로 가는 거예요.
작다란 얘기는 어디서 나온 거야?
N.
갑자기?
아, 그게 아니라, 저게, X의 값.
그건 가우스 기호의 값이 뭐 3일 때 x가 3에서 4다.
아, 네네, N. 네, 맞아요.
이거 얘기할 때 쓰는 논리이고 여기선 그 논리를 쓴 건 아니라서 이게 가우스 x가 1이 될 때도 있고 2가 될 때도 있다.
네네네. 지금 X 하는 줄 알았어요.
1이 될 때는 1과 2 사이고요. 얘는 2와 3 사이가 되는 거죠. 그럼 x는 1과 3 사이가 됩니다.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없어요.
어려운 점 없습니까?